안녕하세요, 쭈링이들 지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최근에 완전히 화제였던 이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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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제님 메이크업을 한번 따라 해봤는데요. 사실 제가 최근에 이렇게 탈색을 했잖아요. 이 탈색을 할 때부터 정말 너무 따라해보고 싶은 메이크업이 있었는데 이렇게 로제님이 어떤 파티장 같은 데서 핑크색 드레스를 입으시고 했던 요 메이크업이 너무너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면서 너무 올드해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 너무 예뻐가지고 꼭 한 번은 따라해야지라고 생각을 <laughs> 하다가 오늘 드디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로제님의 얼굴형 막 이런 거를 똑같이 따라한 건 아니고 이 메이크업을 좀 복붙했다 이렇게 느껴주시면 되고요. 열심히 준비한 만큼 우리 쭈링이들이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럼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가장 먼저 정샘물의 피팅 미스트 사용해서 얼굴 전체에 뿌려주고 물먹인 더분 퍼프를 사용해서 두들두들 해줄게요. 이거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사용했던 제품인데 베이스 밀착력도 굉장히 높여주고요. 거기다가 제가 느꼈을 때 시간이 지나도 베이스 건조함이 많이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정말 잘 사용해주고 있고 오늘 로제님 메이크업인 만큼 베이스 단계를 간략하게 하는 게 아니라 마치 샵에서 하는 듯하게 차곡차곡 쌓아서 정말 예쁜 피부 표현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스킨푸드 연어 컨실러 사용해서 눈 밑 다크서클을 1차적으로 커버를 해주고요. 촉촉한 제형이라 손으로 두들두들 하면서 펴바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요즘에 굉장히 핫한 제품인데 입큰의 틴티드 베이스 소프트 레몬 컬러를 사용을 할 거예요. 물틴트처럼 이렇게 스며드는 제형인데요. 맑은 옐로우 컬러라 피부톤을 전체적으로 화사하게 만들어주기 좋은 컬러예요. 파운데이션에 섞어서 사용을 해도 된다고 하는데 로제님 피부 표현 보면 거의 세미 매트에 가깝게 뽀송뽀송한 느낌이 살아있어서 이 제품을 베이스에 섞게 되면 좀 더 촉촉한 제형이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 저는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파넬의 시카마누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하는데요. 세미 매트 정도의 제형에 정말 얇게 깔리는 베이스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브러쉬로 얇게 깔아주고 마찬가지로 물먹인 더분 퍼프 사용해서 블렌딩을 해주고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웨이크메이크 컨실러를 사용해서 아까 사용한 파운데이션이랑 섞어줄게요. 이렇게 컨실러를 섞어서 파운데이션을 바르는 방법은 샵에서도 굉장히 많이 하는 방법이거든요. 커버력도 빠르게 올라가면서 얇게 레이어드해서 쌓았을 때의 피부 표현이 굉장히 예뻐요. 얼굴 중앙 위주로 발라서 조금 더 피부톤을 밝게 표현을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는 컨실러 단독으로 사용해서 얼굴에 꺼진 부위나 잡티 등을 가려주는데요. 지금 보시면 파운데이션만 발랐을 땐 제형이 조금 가볍다가 점점 더 무거워지죠. 쉽게 말해서 더 꾸덕꾸덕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쌓아줬을 때 피부 밀림도 거의 느껴지지 않으면서 커버력도 상당히 올라가고요. 피부 지속력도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파우더 처리를 해주는데요. 로라메르시의 루스 세팅 파우더를 사용을 할 거예요. 얼굴 전체를 보송하게 구워줄 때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사실 얼굴 전체에 사용하는 제품이 너무 유분감을 제대로 잡아주는 느낌의 파우더를 사용하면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각질이 올라오기 쉬운데 이 파우더는 수분감을 잡아주는 제형의 파우더라 얼굴 전체에 깔았을 때도 피부에 들뜸이나 건조함이 많이 느껴지지 않아서 좋아요. 그리고 나서 블러셔를 발라주는데요. 제가 로제님 사진을 이렇게 봤을 때 얼굴 전체적으로 골드, 브라운 컬러를 많이 쓰셨는데 블러셔만큼은 핑크기가 도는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살짝의 펄감도 저는 느껴지는 것 같아서 저는 세잔느의 치크 블러쉬를 들고 왔고 엄청 자글자글한 펄이 아니라 정말 살짝 은은한 펄이 느껴지는 정도예요. 바르는 위치는 생각보다 넓게 들어가는데요. 앞볼에 역삼각형 모양대로 넓게 깔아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메이크업이 전체적으로 노란기가 많이 도는데 블러셔가 이렇게 핑크 컬러감이 올라가니까 훨씬 더 화사하고 골드 컬러를 잘못 썼을 때 그 특유의 올드해 보이는 느낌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로제님이 좀 길어 보이는 중안부를 커버하기 위해서 꼭 해주는 작업이 있는데 바로 그게 코끝에 블러셔를 해주는 겁니다. 생각보다 코끝에 블러셔를 바르는 위치가 꽤 넓은데요. 보통은 코끝에만 살짝 가로로 터치를 해주는데 로제님은 코끝을 감싸는 코끝 옆부분에도 세로로 터치를 해주시더라고요. 드디어 쉐딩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쉐딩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아이 홀 만들기예요. 로제님 눈매를 보시면 이렇게 블러 처리되고 조명이 많이 비치는 데선 티가 나지 않지만 다른 사진들을 자세히 보면 눈과 눈썹 사이에 아이 홀이 굉장히 진하게 들어가 있으세요. 저는 눈이 좀 튀어나온 편이라 이 아이 홀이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쉐딩을 사용해서 아이 홀 라인을 살짝 그려줍니다. 우리 얼굴에서 아이 홀이 두드러지면 눈매가 굉장히 그윽해 보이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기 좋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작은 브러쉬로 눈 앞머리에 한 번 더 터치를 해주는데요. 이 눈 앞머리에 진하게 터치를 해주는 이유는 콧대 시작 위치를 눈썹 앞부분부터가 아니라 눈 앞부분부터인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예요. 이렇게 해주면 콧대 길이도 훨씬 더 짧아 보이고 콧대의 입체감도 더 살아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코끝에 조각을 내주는데요. 여기서도 중요한 포인트가 평소에는 코끝에만 V자로 조각을 내줬다면 이 V자가 조금 더 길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로제님도 보면 코 사이즈는 큰 편이 절대 아니지만 코끝이 굉장히 동글동글한 편이신데요. 그래서 이 동글동글한 코를 조금 더 입체적이고 날렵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코끝을 감싸는 부분을 세로로 길게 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오늘 중요한 포인트들 쉐딩 위치를 잡아줬으면 조금 더 넓은 브러쉬 사용해서 포인트로 발라놨던 쉐딩 위치를 블렌딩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때 미간 사이에도 가로로 한번 끊어주고 콧대 중앙에도 가로로 한번 터치해서 끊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훨씬 훨씬 더 코 길이가 짧아 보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진한 컬러 사용해서 강조해주려고 했던 아이 홀, 눈 앞부분, 그리고 코끝도 한 번 더 강조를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로제님의 인중 라인을 따라 해볼 건데요. 저는 로제님보다 코끝이 좀 들려있기 때문에 코와 인중 사이에 그림자를 만들어서 코를 조금 아래로 표현을 해주고, 로제님 같은 경우에 인중이 정말 정말 또렷한 편이세요. 그런데 이 인중 그림자 라인이 엄청 얇은 편이 아니라 살짝 도톰한 편이라 브러쉬를 눕혀서 도톰한 일자 라인을 만들어주고, 인중이 굉장히 짧으신 편이기 때문에 윗입술 라인 시작점을 조금 더 올려서 표현을 해줄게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입술 라인보다 훨씬 더 띄워서 가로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입꼬리 라인도 살짝 터치를 해주는데요. 로제님 같은 경우에 입꼬리 라인이 동그랗게 그림자가 제대로 져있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쉐딩으로 1차적으로 먼저 커버를 해줬어요. 그리고 애교살 라인 그려주는데 로제님 같은 경우에는 애교살의 시작점이 눈 앞머리와 거의 맞닿을 정도로 붙어서 얇게 시작을 해요. 그래서 눈 앞머리부터 얇게 그려줬다가 조금 더 중안부가 짧아 보이기 위해서 애교살을 아래쪽으로 넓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내려왔던 이 애교살을 뒤로 갈수록 다시 올려주는 거예요. 로제님 메이크업 사진들을 보면 사실 엄청 강아지상이다 이런 느낌은 안 들잖아요. 실제로 막 뒤트임도 심하게 안 하시고 자연스럽게 올라간 눈매를 강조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애교살 라인도 인위적으로 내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표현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쉐딩을 해주는데 로제님 얼굴형이 살짝 긴 계란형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저는 살짝 긴 계란형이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얼굴 같은 경우에는 계란형에 가깝긴 하지만 이 관자놀이 옆광대 부분이 살짝 튀어나와 있는 편이라 이 부분을 조금 진하게 터치를 해줘서 얼굴형 자체가 조금 길어 보이는 계란형? 이런 느낌에 가깝게 표현을 해봤어요. 그리고 제가 로제님 생각했을 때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 중에 하나가 살짝 도드라지는 사각턱 요거거든요. 근데 저희가 사실 사각턱을 일부러 만들거나 하지는 않잖아요. 물론 외국 언니들 메이크업에선 그렇게 많이 하겠지만 저희가 직접 따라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으니까 이럴 때는 턱선에서 얼굴 안쪽으로는 안 들어오고요. 턱 라인만 강조해서 쉐딩을 진하게 들어가주면 턱선이 강조되어 보여서 저희가 말하거나 앙 다물 때 나오는 자연스러운 사각턱이 조금 더 강조되어 보이고 거기서 이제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살짝살짝 묻어납니다. 이렇게 쉐딩까지 마무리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베이스 섀도우를 해주는데요. 로제님 사진을 보면 되게 골드한 느낌? 옐로우빛이 많이 도는 섀도우를 눈두덩이 사용한 걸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요즘 나오는 섀도우 팔레트들은 데일리에 가깝게 만들어놔서 이렇게 옐로우한 톤이 많이 없어요. 근데 제가 에뛰드 싱글 섀도우를 찾다 보니까 이런 게 있는 겁니다. 옐로우빛이 굉장히 많이 도는 베이스로 쓰기 좋은 그런 섀도우예요. 근데 올렸을 때 너무 옐로우 톤이 엄청 강해서 부담스럽고 약간 경극 같은 느낌도 안 나고 막상 올리니까 평소에도 꽤나 잘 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머리가 이렇게 밝아져가지고. 언더까지 얇게 한번 깔아주고요. 다음에 이제 싱글 섀도우를 하나 더 써주는데 이 제품은 홀리카홀리카 제품이에요. 제가 좀 옐로우 골드톤이 도는 쉬머한 섀도우를 찾다가 펄이 굵지 않으면서 밀착도 잘 되고 한 톤 그냥 깔아주기 좋은 컬러를 찾아봤었는데 이 컬러가 딱인 거예요, 여러분. 이런 쉬머한 섀도우는 손으로 밀착시켜서 발라주시는 게 좋고요. 아까 깔아놓은 옐로우 톤을 한번 쉬머한 섀도우로 샥 코팅을 해준다. 약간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에뛰드 팔레트 안에 있는 골드 펄을 사용을 해주는데요. 눈두덩이에 오늘 펄을 강조해주는 위치를 잘 보셔야 돼요. 저희가 아까 만들어 놓은 이 아이 홀 바로 아랫부분에 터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터치를 해줘야 그려놓은 아이 홀이 훨씬 더 자연스럽기도 하고 저희가 아까 그려놓은 아이 홀이 훨씬 더 강조되어 보여요. 그리고 이렇게 눈을 떴을 때도 글리터 라인이 또렷하게 블링 블링 너무 예쁘게 보이기 때문에 이 위치는 꼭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음영 컬러를 차곡차곡 쌓아주면서 눈꼬리 연장을 해주는데요. 로제님 메이크업 사진을 보면 눈꼬리 부분은 가로로 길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눈 앞부분에는 음영감이 크지 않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눈 앞머리에는 좁은 범위로 색감을 넣어주시고 눈꼬리는 과감하게 넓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눈두덩이는 작은 브러쉬 사용해서 정말 음영감을 얇게 가져갈게요. 그리고 나서 조금 더 어두운 컬러 사용해서 마찬가지로 위치는 똑같은데 범위를 조금 더 좁혀서 아까 깔아놓은 음영 컬러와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줄게요. 로제님 사진 봐도 생각보다 이 음영 범위가 굉장히 과감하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라인을 그리지 않았을 때 눈꼬리에 음영을 진하게 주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메이크업을 다 하고 나면 굉장히 자연스러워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같은 컬러 사용해서 삼각존을 메꿔주고요. 저희가 뭐 작년부터 그리고 올해까지 쭉 유행을 하던 게 뒤트임 메이크업인데 로제님 사진을 보면 크게 뒤트임 라인을 밝혀주거나 일부러 물고기 모양으로 터주거나 하는 게 없어요. 이 음영감 자체를 넓게 표현해서 눈을 확장시켜주는 느낌이거든요. 뒤에서부터 진하게 발라준 삼각존은 언더 앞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블렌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가장 어두운 컬러로 언더 속눈썹 라인을 채워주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눈 앞머리 그리고 눈꼬리는 진하게 표현을 하고 중앙 부분은 양 조절을 해서 조금 연하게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사실 로제님 사진을 보면 상황에 따라서 이 언더의 진하기를 조금씩 다르게 가져가 주시는 것 같은데 스모키한 느낌을 내고 싶으면 이 언더를 조금 더 진한 컬러로 촘촘하게 메꿔주고요. 약간 러블리한 느낌의 메이크업으로 가면 중앙 부분이 조금 더 연해지더라고요. 해주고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진한 섀도우 사용해서 가이드라인도 그려둘게요. 그리고 가이드라인이 끝나는 부분에 맞춰서 언더 삼각존도 이어서 메꿔줍니다. 전체적인 눈꼬리 라인은 살짝 처지게 내려갔다가 끝에가 살짝 올라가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요거는 로제님 사진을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이렇게 해주고 눈 앞머리에 글리터를 살짝 올려주는데요. 로제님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애교살을 뽀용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은은하게 음영감을 깔아주는 약간 다크하게 하는 애교살 메이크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아예 글리터를 안 올리기엔 조금 텁텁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애교살 전체를 블링 블링하게 까는 게 아니라 얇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글리터를 눈 앞머리, 아까 우리가 그려놓은 underline 바로 아래에 얇게 한번 깔아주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저희가 애교살이 깔아놓은 음영감을 해치지 않으면서 눈 앞머리에 살짝 포인트를 넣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타이밍에서 살짝 눈썹을 그리고 갈게요. 로제님은 탈색모이다 보니까 눈썹을 굉장히 밝게 가져가시는데 저는 지금 약간 탈색모랑 이미 좀 자란 눈썹이랑 살짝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아까 사용한 베이스 섀도우 사용해서 전체적인 눈썹 톤을 한번 약간 옐로우 톤으로 깔아주고요. 그리고 이제 밝은 컬러의 아이브로우 펜슬 사용해서 세미 아치형에 가까운 눈썹을 그려줄 겁니다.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보통은 세미 아치형 눈썹을 그리면 눈썹 산을 어느 정도 강조하는데 로제님은 눈썹 산이 강조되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살짝 상승형의 눈썹이기는 하지만 부드러운 곡선이 잘 표현되도록 각진 부분이 없게 표현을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로제님 같은 경우에 눈썹 앞에 결을 살리는 메이크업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렇게 진짜로 결을 살리려면 브로우를 다듬을 때부터 만들어줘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엔 너무 깔끔하게 잘려 있어가지고 이런 붓펜 라이너 사용해서 눈썹 앞머리 부분만 살짝 심어주듯이 멀리서 봤을 때 그냥 눈썹 결 정도로 느껴질 정도로 정말 얇게 몇 가닥만 그려줬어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속눈썹을 붙여주는데요. 제가 로제님 사진 봤을 때는 속눈썹이 너무 가닥 속눈썹, 딱 아이돌 속눈썹처럼 표현이 된 건 아닌 것 같고요. 눈썹 앞부분은 좀 낮게 표현이 되어 있고 끝으로 갈수록 길게 표현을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V자형 가닥 속눈썹이 아니라 VV가 이렇게 붙어있는 가닥 속눈썹을 사용해서 눈 앞머리 부분은 좀 눕혀서 표현을 하고 뒤로 갈수록 바짝 서 있을 수 있게 붙여줬어요. 이렇게 해주면 길이감이 다른 속눈썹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끝으로 갈수록 긴 약간 고양이 느낌의 속눈썹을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마스카라 사용해서 한번 빗어주는데요. 속눈썹을 가닥가닥 뭉쳐주면 그 아이돌 느낌이 훨씬 더 잘 나는데 오늘은 그렇게 일부러 다 가닥가닥 확실하게 잡아주지 않고요. 중간중간 몇 개만 이렇게 가닥으로 잡아줬거든요. 조금 더 내추럴한 느낌이 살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불고데기 사용해서 눈 앞머리는 조금 내려주고 뒤로 갈수록 조금 더 올라가게 고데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블랙 붓펜 라이너 사용해서 속눈썹 사이사이 메꿔주고 눈꼬리도 한 번 더 진하게 라인을 따줄게요. 그리고 언더 마스카라도 꼼꼼하게 해줍니다. 로제님 메이크업이 중안부를 짧아 보이게 하기 정말 좋은 메이크업인데요. 언더 마스카라도 중안부를 짧게 만들기 정말 좋은 포인트니까 평소에 너무 귀찮더라도 중안부가 고민이시라면 언더 마스카라는 꼭 해주세요. 마찬가지로 눈에 보이는 부분만 살짝살짝 가닥가닥 잡아주고 아까 아이라인 그렸던 부분을 어두운 섀도우로 한 번 더 블렌딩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립 라이너를 사용을 해주는데요. 로제님 사진을 보니까 립 라인을 정말 도톰하게 그리시더라고요. 아까 제가 원래 입술 라인보다 조금 더 위에 그려놓은 그림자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까지 거의 립이 발려져 있는 것 같았어요. 립 라이너는 쿨한 장밋빛의 컬러를 들고 왔고 오버립이 확실히 되도록 원래 입술 라인보다 훨씬 더 오버되게 표현을 해주고요. 근데 또 이 립 표현이 너무 똑단 느낌이 아니라서 손으로 열심히 블렌딩을 해가면서 표현을 해줍니다. 그리고 블러셔랑 마찬가지로 안쪽에 발라주는 립도 옐로우 오렌지빛이 많이 도는 컬러가 아니라 살짝 핑크빛이 많이 돌더라고요. 그리고 또 신기한 게 입술 더 안쪽을 보면 버건디 브라운 느낌이 살짝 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매트한 게 아니라 살짝 글로우한 느낌도 살아있는 것 같아서 이런 차분한 핑크 브라운 느낌의 틴트를 안쪽에 먼저 깔아주고 안쪽에 조금 더 버건디한 느낌을 살려주고 싶어서 버건디 팥적색 느낌 나는 립밤을 안쪽에만 진하게 깔아줬어요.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터 발라주는데요. 아무래도 파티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하이라이터가 굉장히 반짝 이렇게 도드라지는 느낌인데 코가 굉장히 짧아 보일 수 있도록 코끝 부분을 가로로 터치를 해주고요. 아까 한번 끊어줬던 그림자 바로 윗부분, 콧등 부분에도 한 번 더 터치를 해줬어요. 그리고 눈 앞머리를 C자로 하이라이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애교살 그림자와 바로 연결될 정도로 C자 곡선이 되는 느낌으로 깔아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마 그리고 턱끝에도 볼륨감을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고 헤어까지 마무리해주면 고급스럽지만 올드해 보이지 않는 로제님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오늘 샵에서 받은 듯한 베이스 표현하는 방법이랑 얼굴 중안부 그리고 코 짧아 보이는 꿀팁 그리고 그윽한 아이홀을 강조하는 아이 메이크업까지 정말 많은 꿀팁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보고 싶은 메이크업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